어? 오케이.
Connolly!
여기 뭐 아이템 같은 건 없을까? 어? 어, 여기 피자국 있죠? 아우, 야, 이런 숲 진짜 너무 싫다. 나무 크기 좀 봐봐. 이런데 숨. 야, 우리나라 저기 공원 가봐요. 나무가 완전 그냥 팔뚝만 해갖고는 숨지도 못하는데 외국은 클래스가 장난 아니야. 어, 나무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은 진짜 개소름 돋을 듯. 어우씨. 어우, 소름, 소름. 저 뭔데? 안 꺼져. 원펀맨 펀치를 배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박스를 깰 수 있다고? 설마 아직도 튜토리얼? 설마 소름 돋게 아직도 튜토리얼인가? 오! 어, 저 사람 있다.
Hey!
어, 어? 어, 저도, 저도 같이 먹어요! 저도 같이 먹어요? 저기, 같이 먹어요. 같이, 같이 먹어야 되는데.
Connolly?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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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어? 오! 뭔데?
My God, Connolly.
오씨. 소름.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머리 맞추지 않았나 방금 나? 뭐 뒤지는 거 없나? 죽은 건 죽은 거고 아이템 내놓고 죽어야지. 야, 총알 두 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조준, 조준 기능이 있죠? V키 누르니까 이거 나오네. 이건 뭐지 도대체? 아, V키로 뭔가를 바꿀 수 있나 보네. 일, 이, 삼, 일 번으로 바꿀 수 있고, 어, C로 랜턴으로 바꿀 수 있고, B는 뭐지? B는 없네. 어, 바로 이렇게 바꿀 수 있죠. C. 아, 이런 동굴 진짜 들어가기 싫다. 어씨. 소름. <clears throat> 소름. 랜턴 불을 켜고 끌, 끌 때마다 머리 색깔이 바뀌고 있어. 벌써부터 소름 돋죠? 야, 저거 어떡하냐? 야, 저기 누구 서 있는데? <laughs> 야, 씨. 야, 가기 싫어. <laughs> 미치겠네. 야, 손 들어. 오케이.
Hurts! Hurts! Whoa. Were you warning me about this? You were Leslie, right? I'm a police officer. Maybe I should help you.
Should help you.
Shit.
난 경찰이야. 널 도울 수 있을 것 같아.
How am I gonna get you to a hospital?
Hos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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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spital!
What the fuck?
<laughs> 내가 하고 싶은 말 했다. 내가 하고 싶은 말. 어. 어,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함정을 해체하세요.
아, 이러면 부품을 얻는구나. 아우, 들어가기 싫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어허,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아니, 기껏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니까 도망가네. 아, 시프트. 시프트 누르면은 달릴 수 있다 이런 거죠. 오씨, 야, 달리기 속도 장난 아닌데? 오씨. 아, 근데, 근데 그게 있네. 어, 게이지가 있네. 아, 이거 좀비 게임이냐고? 어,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좀비 게임이라 해야 될까? 그냥 뭐랄까, 미스터리 심리 공포 게임? 아, 이거 태울 수가 있구나. 아, 잘 표현했다. 그치? 아, 그래, 좀비 게임이야? 어, 거의 좀비 게임이래요. 아, 존나. 어이씨, 야, 이씨. 소름. 거울 안에 들어갔어. 이거 뭐야?
Shit!
<laughs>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대로 하네. <laughs>
What the? Back here again. I must be losing it.
소름. 나 이거 알아. 이 능력자 알아. <laughs> 야, 요즘 원피스에서 나오던데, 이 능력. 거울 안으로 들어갔다 나오는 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의사 나오라 그래. 일로와. 일로와. 나한테 장난질래?
I don't know if that was a bad dream, or this is.
일로와.
Whatever is the matter?
의사 나오라 그래. 나한테 뭔 짓거리 했어. 의사 나와.
음, 이쁘게 생겼네. 어. 이거 하는 건가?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 한번 해야지. 야, 뭐 올릴까, 얘들아? 이거는 이제 달리기 빨리 하는 거. 달리기 속력 늘, 늘어나게 해주는 거지. 달리기 속력이란다. 그 달리는 시간? 어. 이건 뭐야, 이거 펀치력, <laughs> 이거 펀치력 올려주는 거야? 이거는 에너지 올려주는 거. 아, 여기 웨폰도 있네. 음. 어, 이런 것도 있네? 달리기? 아, 이거는 공격 속도구나. 그치? 리로드. 야, 혹시 그거 있니? 그거 총알. 예, 그 뭐야. 야, 총알 그거 늘어, 늘어지게 해주는 거. 늘, 늘어나게 하는 거. 그거 어딨니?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라이프를 올릴까? 안전하게. 일단 천오백 있으니까. 아, 이거 못 올리네, 어차피. 아, 이천, 포인트가 이천 필요하네. 어. 이건가? 총알, 그, 뭐야, 양을 늘어나게 해주는 건 뭐지? 아, 그래? 클립 이거 아니야? 약간 모양이 총알 같은데? 그치, 이거지. 클립. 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오백 포인트로는 정확도, 리로드.
솔직히 탄창 가는 속도는 필요 없잖아. 아니면은 명중률? 아끼면 똥 되나? 그래? 오케이, 그럼 이거 가자. 세이브 간다. 의사가 없어 여기는. 근데 근데 나간 데가 어딨냐? 아, 이렇게 나갈 수 있네. 여러분, 마성의 시간이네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 오른쪽 하단에 그 크파 얼굴 있죠? 그거 누르면 구독되고, 그리고 좋아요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재밌네. 어, 이거 이블위딘 앞으로도 좀 많이 할 거니까 어, 참고해주시고. <clears throat> 어, 이제 또 시간이 돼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다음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아, 재밌네요. 이거 앞으로 좀 많이 해도 될 것 같아요. 나 사실 영어 때문에 좀 스토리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 이런 거는 뭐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잖아. 그치? 어, 많이 걱정했는데 그렇게 많이 어렵지도 않네. 음. 어, 나중에 또 하는 걸로. 자, 그러면은 오 분 있다가, 오 분 있다가 바로 다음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봐요.